혜연님, 수상 소감이 어떠신가요?
믿기지 않아요.
어떻게 상을 수상하게 되셨나요?
이만 스쉐러들의 투표 참여로 선택된 제품들로 염색과 화장을 하고 와서 이번 뷰티 시상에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이만 스세러들이 선택한 제품? 그게 뭔가요?
네, 모두가 믿고 쓸 수 있는 스쉐러들이 뽑은 어워드 제품들이 무엇인지 지금 보러 가보실까요?
Let's go!
안녕하세요, 뭐혜연입니다. 저는 오늘 스타일쉐어 뷰티 어워즈에서 수상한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화장품, 염색약, 클렌징 오일 이렇게 소개해드릴 게 많으니 채널 고정! 저는 미리 기초 화장을 이렇게 맞춰놓은 상태예요. 그러면 이 화장품들로 화장을 한번 하러 가볼까요? Let's go! 저는 먼저 바이로댕 shading으로 shading을 해줄 거예요. 바이로댕 shading은 천만 shading이라고 불릴 만큼 유명한 shading이죠. 삼색 컬러를 내 피부톤에 맞게 mix할 수 있어서 제 피부에 그림자 같은 자연스러운 음영감을 준답니다. 그리고 메이크업 무드에 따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warm brown, neutral gray 두 가지 색상으로 세밀한 contouring을 연출할 수 있어요. 또 베이스 contouring뿐만 아니라 brow, nose 라인까지 또렷하게 잡아주는 쓰리디 multi shading이랍니다. 바이로댕 shading에는 클래식, 모던 두 종류가 있는데 클래식은 붉은기가 없는 warm brown shade로 풍부하고 부드러운 입체감을 완성시키는 warm tone 최적화 삼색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렇게 nudie 베이지, peanut brown, 시나몬 brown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모던은 neutral gray shade로 cool tone 피부를 위한 바이로댕의 최적의 컬러 매치가 되어 있습니다. Pale 베이지, neutral cool brown, cool brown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저는 warm tone이므로 이렇게 클래식 색상으로 shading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턱의 윤곽을 또렷하게 잡아줄게요. 진짜 천만 shading이라고 불릴 만큼 이 shading은 정말 좋아요. 보이시나요? 턱이 깎이는 거? 여기 이 두 가지 색상을 섞어서 shadow까지 해주겠습니다.
콧대가 살아났죠? 그리고 애교살까지 그릴 수 있어요. 애교살을 그려줄게요. 이걸로 애교살을 하면 자연스럽게 잘 되더라고요. 이제 연한 색상으로 언더에도 발라줄게요. 그리고 아이브로우 앞쪽 부분을 조금 더 채워줄게요. 자연스러운 느낌을 연출해줄 수 있습니다. 짜잔. 자, 그 다음으로는 머지 더 퍼스트 젤 아이라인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이거는 차콜 브라운 색상입니다. 이렇게 부드러운 터치가 가능한 아이라인, 이 아이라인으로는 아이라인도 그릴 수 있는데 섀도우까지 할 수 있거든요. 완전 무드 있는 연출이 가능하답니다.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오, 완전 크림 텍스처로 진짜 부드럽게 발려요. 완전 부드럽게. 아이라인은 살짝 눈꼬리를 위로 올려서 그려줄게요. 짜잔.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봤거든요. 한쪽 아이라인. 원래 아이라인은 마르고 말리느라 이렇게 기다리는 번거로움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라인은 말리는 이게 빨리 건조된단 말이에요. 빨리 건조돼서 말릴 때 번지지도 않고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돼서 좋아요. 화장하기가 정말 수월해지는 느낌이랄까? 반대쪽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쓱쓱 싹싹 잘 그려져요. 진짜 부드럽다. 음, 급속도로 말려졌습니다. 어때요? 눈이 조금 더 또렷해졌죠? 그 다음으로는 이 크리니크 치크팝을 발라줄게요. 이게 통이 너무 예뻐서 제가 통까지 간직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이 콜라팝 색상으로 해줄 겁니다. 크리니크 치크팝은 파우더 타입의 제형인데 가루 날림이 없어요. 그리고 크리미하게 잘 발립니다. 투명한 질감의 블러셔예요. 이렇게 농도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조절해서 바를 수 있어요. 완전 발그레 발그레 귀여운 그런 볼따구를 만들고 있습니다. 요거는 반전 매력을 가진 겨울용 블러셔거든요. 색깔을 보세요. 진짜 뭔가 겨울 느낌이 나지 않나요? 펄감이 없는 무펄 블러셔로 오묘하고 진한 매력이 있는 그런 블러셔랍니다. 레드 컬러. 양 조절을 잘해야 돼요. 진짜 맑은 수채화 컬러라고 해야 되나? 딱 보세요. 꽃처럼 생겼잖아요? 이렇게 통에 맞게 맑은 수채화 컬러예요. 손으로 이렇게 양 조절을 해서 바르는 게 저는 더 예쁘게 발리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블러셔 브러쉬로 해도 잘 발린답니다. 어때요? 완전 발그레 발그레 귀여워졌죠?
자, 저는 이렇게 화장까지 끝냈습니다. 화장을 끝냈으니까 이제 염색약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헬로버블
어머나, 어머나 너무 예쁜 로제님 옆에 제 얼굴이 있으니까 오징어가 돼버렸어. 저는 지금 염색하는 것까지 보여줘. 어, 죄송합니다. 로제님 얼굴 좀 돌릴게요. 제가 원래 염색을 지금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제가 아직 방학을 안 했어요. 그래서 방학을 안 해서 다음에 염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만약에 염색을 할 거면 ash khaki brown 색상으로 염색을 하고 싶어요. 헬로 버블에는 열여섯 가지 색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 메인 컬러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염색을 지금 못해서
헬로버블로 염색한 컬러 샘플을 가지고 왔습니다.
잘했죠? 자, 여기 이 색깔을 먼저
미쟝센 헬로버블 일 비 미스틱 블랙 색상이에요.
이 색상은 헬로버블 육 엔 초코 브라운 색상입니다. 이 컬러는 헬로버블 육 에이 Dusty Ash 색상인데요. 완전 예쁘죠? 어, 색상들이 다 오묘하고 너무 예뻐. 이 색상은 헬로버블 칠 케이 Ash Khaki Brown 색상입니다. 여기 이 색상은 헬로버블 삼 엔티 Dark Choco Tan 컬러 색상이에요. 여기 이 헬로버블은 버블 염색약 타입으로 정말 편해요. 혼자서도 정말 쉽고 선명한 색감으로 발색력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시크릿 오일, 라벤더, 백합, 캐모마일 추출물 함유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머릿결 손상 걱정 없이 플로럴 부케 향으로 독한 냄새 걱정도 없이 염색이 가능하답니다. 봄 웜 톤에는 맑고 선명한 컬러의 바닐라 골드, sunset orange, rose gold를, 차분한 가을 웜 톤에는 ash khaki brown, ash khaki brown, mermaid green, matte gold, choco brown 색상을 추천합니다. 이 색상들이 따뜻한 컬러거든요. 청초한 여름 쿨 톤에는 이런 차가운 파스텔 톤 컬러의 Dusty Ash, Sahara Rose Pink, Metallic Ash, Twinkle Blue, 발레 핑크 색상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모던한 겨울 쿨 톤에는 Misty Black, Dark Choco, Dark Choco, Deep Bordeaux Rose 등 강렬하고 차가운 컬러를 추천합니다. 헬로버블 사용법은 정말 쉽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헬로버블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이렇게 장갑이 있어요. 완전 이거 막 먹방할 때 먹는 그런 장갑처럼 생겼는데 이렇게 장갑을 먼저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정말 다양한데 여러 가지 색깔 중에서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ash khaki brown 색상을 이렇게 여러분들께 한번 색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예전에도 ash khaki brown 색상을 염색을 해봤었거든요. 중이 때인가? 그때 해봤었는데 ash khaki brown 색상은요, 하고 나면 이목, 음, 냄새 좋다. 이목구비가 뚜렷해 보이고 메이크업도 잘 받아요. 그래서 저도 이번 겨울방학에 이 색깔로 다시 한 번 더 염색해볼 생각입니다. 저랑 같이 염색약? 아, 염색 브이로그? 그런 것도 한번 찍어볼까요? 먼저 이렇게 이제통에 일, 삼 제를 모두 넣어줄게요. 이게 삼 제고요. 삼 제 이렇게 넣어줄게요. 어, 투명하네요, 삼 제 색깔은. 그리고 이제 일 제를 넣어주겠습니다. 일 제는 조금 커다, 커다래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 다음으로는 여기 헬로버블 뚜껑이 있죠? 이걸 이렇게 돌려줘요. 그리고 이렇게 흔들어주세요. 흔들면 나중에 풍성한 거품이 나올 거예요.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풍성한 거품이 나옵니다. 이거를 샴푸하듯 쓱쓱 발라주고 삼십 분 기다리고 이렇게 샴푸 트리트먼트 후 충분히 말려주면 끝입니다. 아, 맞다. 제가 염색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충분한 양을 머리카락에 바르고 이렇게 섹션을 나누어서 발라줍니다. 그리고 탈색 후에는 이, 삼 일이 지난 후에 바르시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염색 후에는 트리트먼트 하는 거 꼭 잊지 마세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시상식을 다녀왔잖아요. 너무 피곤해서 이제 클렌징 오일로 화장을 지우고 빨리 자야 되겠어요. 이 클렌징 오일은
클레어스 젠틀 블랙 딥 클렌징 오일입니다.
이걸로 화장을 지워줄게요. 이 클렌징 오일은 이 년 연속 스타일쉐어 클렌징 오일 부문에서 이 년 연속으로 수상을 했다고 해요. 그만큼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쿠션감이 있는 제형으로 과잉 피지와 노폐물을 딥 클렌징 해줍니다. 푸석하고 각질이 많은 피부, 블랙헤드와 피지로 고민하는 피부에 추천합니다. 지성 피부분들도 과잉 피지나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해 사용해주시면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클렌징을 통해 스킨케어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피부 진정 효과가 있는 블랙 빈 오일, 항산화 성분을 가득 담은 black sesame 오일, blackcurrant seed에서 추출한 미네랄과 비타민 가득한 천연 오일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요. 자, 보이시나요? 완전 뭔가 피부가 물광이 되어가는 느낌이지 않나요? 짜잔! 저는 이렇게 화장을 다 지웠어요. 너무 피곤하니까 저는 다시 잠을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